때때로 실패는 lead us to success. 우리를 성공으로 이끈다. 전치사 to가 필요합니다. 성공으로. 보여줌으로써 사형식이죠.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준다? 우리가 be not good at, 뭐뭐를 잘 하지 못한다라는 것을 보여줌으로써 성공으로 이끌기도 한다. 패션 디자이너 베라 왕을 예를 들어 보도록 하자. 성공으로의 길을 찾았다. Thanks to, 덕분에, 때문에 뜻이죠. 전치사 to가 필요합니다. 일곱 세의 나이로 자기 자신을 자기 자신을 devote to, 어디 어디에 헌신하였다 이런 뜻이죠. Hoping, 기대하면서 어, compete in, compete 자동사. 올림픽을 경쟁하는 게 아니라 올림픽에 참가하는 거죠. 기대하면서 능동의 분사구문. 그래서 hoping 자리에다가 과거 시제로 hoped 이렇게 쓰면은 틀리게 되죠. 그리고 자기 자신을 희생, 자기 자신을 바치는 거니까 재귀 대명사이고 herself 자리에다가 그냥 her라고 쓰면은 틀리게 됩니다. 그녀가 십구 세가 되었을 때 fail 다음에 to부정사. fail 다음엔 ing를 쓸 수 없어요. 그래서 making 이렇게 쓰면 틀리고 올림픽 팀에 합류하는 걸 실패했으며 그만두었다. 피겨 스케이팅을. 그녀는 혹독한 실망을 겪었고 파리에 머무는 동안에 능동의 얘도 분사 구문이죠. 그래서 staying 자리에다가 stayed 이렇게 수동으로 쓰면 틀리게 되고 happen 우연히 뭐뭐 하게 되다 이 뜻이죠. 그래서 happen to 부정사예요. happen 다음에 ing를 쓰면 틀립니다. 열정을 발견하였다. Passion for fashion designing, passion in fashion, talent in fashion designing. for와 in의 공통의 목적어이죠. 그래서 어, 이거 왜 목적어 없지? 전치사 안 쓰면 안 돼요. 그리고 컴마 찍고 which가 나왔네. 불완전한 문장 주어가 없죠. 다른 말로 하면은 계속적 용법으로서 이 which도 that으로 바꿨으면 틀리게 됩니다.
Lead 오형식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to부정사. 그래서 to move 자리에다가 ing로 moving이라고 쓰면 틀립니다. 패션으로 이동하게 되었다. 경력으로서. Returning to 어디 어디로 돌아온 후에, 미국으로 어디 어디로 돌아온 후에 일하기 시작했지. 판매원으로서 옷가게에서. 그녀의 경력을 발달시키며 며로 해석이 되는 능동의 분사 구문이죠. 그래서 developing 자리에다가 developed 역시 틀리게 됩니다. 그녀의 경력을 편집장으로부터 패션 디렉터로 이십 년 동안에 걸쳐서 결국 end up 다음에는 ing를 써줘야 돼요. end up 다음에는 to부정사를 쓸 수가 없습니다. 그녀 자신의 옷을 디자인하게 되었다. 오늘날 베라 왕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디자이너이다. 그녀의 whose, whose 나오면 뭐가 떠오르죠? 뒤에 완전한 문장이 들어가야 되지. 우아한 옷들은, 자, 별표. seek의 과거분사형이죠. seek은 추구하다, 즉 추구되다. 사람들이 원하게 되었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그냥 seek이라고 쓰면 틀리고 are sought라고 써줘야 돼요. Sought after까지 추구되게 되었다. 유명인들에 의해서 전 세계적으로. 주어 동사 보어까지 다 있는 완전한 문장이니까 whose인 것이고 이 whose 자리에다가 who 쓰면 틀립니다. Who 뒤에는 불완전한 문장이 들어가야 되죠.